안녕하세요. 체리435입니다. 제가 작년 8월에 1년차 8개월, 식재 8개월 후 모습 해갖고 한번 올려드렸었고, 오늘이 7월 17일이에요. 그러니까 2년차 됐죠. 2년차 된 나무인데, 첫 번째 고랑이 브룩수고요. 그래서 이제 브룩수가 2년 차인데 꽤 많이 자랐어요. 많이 자란 애들은 또 많이 자랐고, 이렇게 또 자랐고, 키가 잘 자란 애들은 약 2m 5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작년에 발생된 가지들을 이렇게 바싹, 여기서 이렇게 바싹 잘라서 한 가지, 두 가지 받아서 너무 굵어져 가지고 이제 아예 이렇게 잘라서 다시 받았어요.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여기서 잘랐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 1년 차에는 주간형 가지가 너무 안 나왔었는데 올해는 만족할 만큼 충분히 나와서 어떻게 보면 이제 더 많이 나와 가지고 이렇게 벌써 이제 잘라줘 버렸어요. 이렇게 잘랐고, 이렇게 잘라졌고, 이런 모습이고. 자, 얘도 순나방이 먹었네요. 순나방이 먹었고, 얘도 보시면 여기서 그냥 뚝 잘라버린 거예요. 여기서 뚝 잘랐는데 여기서 이제 새로운 가지가 나와 가지고 많이 굵어졌죠. 얘도 이렇게 순나방이, 이제 어느 정도 가지가 자랐기 때문에 순나방 먹어도 크게 스트레스는 아닌데, 작년에 1년 차에는 순나방이 큰 스트레스였어요. 가지만 나오면 그냥 순나방이 먹어서 순나방 약도 많이 쳤는데, 다른 순나방이 일주일 지나면 또 날라오고 또 날라오고 이러더라고요. 6월달 이후부터 순나방 약을 한 4번은 쳤는데도 잡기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순나방은 다른 데서 날라와 가지고 또 앉아서 알 까고 도망가고 약 치면 도망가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자, 이 나무도 이렇게 가지가 잘 나왔어요. 잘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말씀드릴 거는, 묘목이 제가 올 때 상당히 굵은 게 왔어요. 엄지손가락 정도 굵기.
이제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데, 묘목은 물론 이제 그렇게 굵으면 튼튼하겠지만 굵은 거 단점이 아랫눈들을 전부 잃어요. 묘목이 워낙 굵기 때문에 밑에 눈은 이렇게 다 이렇게 탈락이 돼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묘목이 좀 얇았던 거는 아래쪽부터 가지가 나오는데, 묘목이 굵은 거는 한 91m 그 높이부터 눈이 터서 가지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요거는 죽었다고 봐야죠. 살아도 이제 올 가을이나 겨울을 또는 뭐 내년 봄에 뽑아내고, 지금 묘목 접붙여 놓은 거, 묘목 만들어 놓은 걸로 교체를 할 예정인데요. 자, 보시면은 뭐가 원인이냐면 이렇게 됐어요. 껍질을 다 까낸 거예요. 지금 다 까낸 거고, 이게 원인은, 1차적인 원인은 동해로 봐요. 동해. 껍질 부분을 이렇게 눌러보면 물컹물컹하고 이렇게 수지가 질질질 흘러내리니까 영양분이 위로 못 올라가는 거죠. 그게 1차적인 원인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뿌리도 같이, 잎이 제 역할을 못하니까 뿌리도 같이 이제 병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뽑아낼 예정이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작년 1년 차보다는 뭐 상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브룩스고요. 브룩스 골목이었고, 요게 브룩스고요. 브룩스 고랑이었고, 다음 고랑 한번 볼게요. 다음 고랑은 복진인데, 얘는 보면은 하나는 죽었어요. 이미 이렇게 자랐었는데 1년 차에 죽었고, 보면 얘 특징은, 복진 특징은 보면 가지가 길게 나왔어요. 길게 나왔고, 다른 품종 같으면 벌써 이 주지에서 측지가 또 한 번 나와야 되는데, 이 복진의 특징인 것 같아요. 가지가 길게 쭉쭉쭉 뻗쳐 나오고 곁가지는 잘 안 나오는 품종 같아요. 얘는 아예 여기서 1년 키워가지고 싹둑 잘라버린 거예요. 잘라서 하나만 받고 쭉 키우는 거죠, 새로. 여기 또 벌레가 있네. 이렇게 해서 얘는 2년 차지만 1년 차만큼밖에 안 컸어요. 그래서 그나마 죽진 않고 커서 다행이고. 자, 복진 특징이에요. 주지는 잘 나오지만 주지에서 곁가지는 잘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이런 나무는 이제 주지에서 측지가 잘 안 나오는 거는 유인을 해서 밑으로 낮춰주면 곁가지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결과지가 없기 때문에 주지에서 열매를 달아야 되겠죠. 그래서 보면 꽃눈을 이런 식으로 많이 달아놨어요. 이렇게 많이, 쪽도 마찬가지로 많이 달아놨죠. 이런 식으로. 얘도 보시면 가지가 많이 나왔죠. 이것도 이제 가지 유인해서 좀 눕혀줘야 되고, 내년 정도면 수형이 어느 정도 잡힐 것 같아요. 것 같고, 다음 고랑 한번 볼게요. 다음 고랑은 조대과. 자, 조대과인데 이렇게 조대과는 아까 그 복진에 비해서 조대과는 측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주지인데 주지도 이제 일부 꽃눈 만들었죠. 결과지도 만들고 단과지도 만들었고, 보시면 주지에서 벌써 하나, 둘, 셋 잘랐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많이 나와요. 얘는 결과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품종은 굳이 강하게 유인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순짓기만 열심히 하면 열매는 많이 달 것 같아요. 이 품종은 조대과.
강한 유인 필요 없이 순직기로만도 가능할 것 같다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얘는 보면 많이 잘라줬죠. 여기서 한번 잘랐고, 여기 잘랐고, 여기 잘랐고, 여기도 한번 더 잘라줬고, 여기도 한번 끊어줬고, 여기도 한번 끊어줬고, 여기도 끊어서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자, 이 나무는 1년 차에 죽을 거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높이를 약 한 뼘, 한 뼘에서 그냥 잘라버렸어요. 그랬더니 죽지 않고 이렇게 가지가 다행히도 잘 나와줘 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다 왔네. 이렇게 모습 보여드리면, 자, 이 나무도 이제 무난하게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곁가지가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저쪽에 또 보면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렇게 얘도 보면 그래서 곁가지가 많이 나오고 있죠. 얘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거는 1년 차에도 크게 이상이 없었던 나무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넓고 크게 자랐죠. 얘는 이제 1년 차에 나무를 여기서 잘라줬으니까 꽃눈들이 여기 잔뜩 와 있어요. 여기부터 이렇게 잔뜩 와 있고, 이제 보시면 맨 아래 이제 굵어진 데 보면 꽃눈이 점점 약화되고 있죠. 이렇게 좀 약하고 갈수록 이제 충실한데, 가지를 이렇게 두 개 끝에 받아놨는데, 제 생각으로는 이 정도까지는 꽃눈을 버려도 이 두 가지를 가져갈 수만 있다면 오히려 저게 더 유리한 것 같고, 두 가지를 놔둔다고 해서 뭐 여기까지 털리거나 이러지는 않을 것 같고, 지금 한 요 정도에서 털릴 것 같은데 그냥 두 가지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엄청 자랐죠. 이것도 뭐 내년부터는 이제 열리기 시작해서 조금 따지 않을까. 2년, 내년이면 이제 3년차 접어드는데 그러면 좀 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품종 고랑 보시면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무난하게 잘 크고 있고, 자, 다음 고랑은 타이톤. 타이톤인데 보시다시피 타이톤 작년에 죽은 자리 지주대만 서 있죠. 저기도 작년에 죽은 자리. 그래서 원인 파악을 해보니까 이쪽이 물이 많이 고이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시 한번 트랙터를 이용해 가지고 긁어냈어요. 바닥을 좀 얕게 긁어냈고, 자, 타이톤도 무난하게 잘 크고 있어요. 작년에 보면 막 갈반병, 그 다음에 세균성 낙엽병 뭐 이런 거 걸려 가지고 좀 고전했었는데 올해는 그나마 아직까지는 잘 자라주고 있어요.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 자, 다음 고랑이 라핀이에요. 라핀인데 같은 2년차인데 엄청나죠. 지금 이 정도니까 제 손목 굵기랑 비교해도 이게 2년차인데 세력이 굉장히 강해요. 근데 보시면 얘들도 이렇게 꽃눈을 붙여놨어요. 주지에서 꽃눈 좀 붙여놨고, 네, 가지도 과할 정도로 많이 나와서 좀 솎아내야 될 것 같아요. 솎아내야 될 것 같고, 자, 동해 참 조심해야 되는데 1년차부터 최소한 3년차까지는 동해 흔적들이에요. 다 터지고 수지 흘러내리고, 그래서 1년차 때 이 동해 예방을 못한 게 참으로 후회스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이제. 이렇고요. 그 다음에 다음 고랑이 선발자등금. 선발자등금인데 얘들도 보시면 이제 꽃눈을 많이 달았어요. 여기까지가 꽃눈. 얘도 측지가 잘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측지가 많이 잘 나와요. 잘 나와서 얘도 강한 유인보다는 순직기 관리로 통해서 열매 달고 세력 조정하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것도 선발 4등근. 이렇게 아주 지긋지긋하게 순나방은 100% 잡을 수는 없어요. 약 뿌려 놓으면 도망갔다가 다른 놈들이 또 날라와서 밤에 알 까고 가고 이런 식으로. 저 끝에도 순나방이 가해를 했어요. 여기도 먹었고. 근데 이제 제가 원하는 만큼의 가지 길이는 나왔기 때문에 여기 순나방이 먹든 말든 이제 뭐 크게 신경은 작년만큼 스트레스는 아닌 것 같아요. 잘 자라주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시원찮은 애들은 이렇게 가지 없이, 얘도 이제 선부 한 2cm 정도에서 가지를 다 잘라 버릴 거예요. 그럼 내년에는 가지가 많이 튀어나와요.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튀어나오니까 이것도 뭐 크게 걱정은 아니고, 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제가 이제 이 농장 가서 또 영상을 이어갈 건데요. 1농장하고 2농장하고 차이는, 이쪽 농장은 pH가 약 6.5 정도 나오고요, 정상 범위로. 그 다음에 이 농장은 pH가 8이 나왔어요. 첫 해 8이 나왔고, 다음 해에 첫 해 낮추려고 노력은 했는데 다음 해에 보니까 산도가 7.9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쪽은 어떻게 자랐는지. 자, 이곳이 pH가 8 나왔다는 농장이에요. 농장인데 얘는 심자마자 딱 한 그루가 죽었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이제 자람새나 건강 상태를 보면 작년에 고전한 거에 비해서 상태가 많이 양호해졌죠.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이 양호해졌고, 그 다음에 저쪽 농장하고는 분위기가 확 다른 게 고랑과 고랑 사이에 잡초가 엄청 많이 자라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엔 바로 이렇게 산이 있어요. 산이 있고, 그래서 이쪽 농장은 저 산에서 산에서 그 해충들이 특히 많이 날라오고, 그래서 순나방, 그 다음에 미국 선녀나방, 미국 선녀나방이 작년에도 기승을 부리더니 올해도 엄청 기승을 부려요. 자, 그건 그렇고 pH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pH가 첫 해 8, 그 다음 해에는 7.9 이렇게 나왔다고 했잖아요. 근데 빨리 조정이 안 되더라고요. 빨리 조절이 안 되고, 그래서 올해는 어떻게 했냐면 액체 인산을 매주 관주를 했어요. 요 관주 시설로 해서 매주 관수를 한 목적은 칼슘이 많은 데다가 산도는 너무 올라가 있고 해서 인을 못 끌어다 쓸 것 같다는 판단이었고, 산도도 내릴 목적으로 인산을 관주를 계속 했던 거죠. 그랬더니 올해는 이제 안정을 찾고 잘 자라주고 있어요. 작년에 고전을 했다는 얘기가 뭐냐면, 작년에 보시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잘라버린 거예요. 여기서 잘라서 다시 받은 거고, 왜냐면 자람새가 너무 안 좋아서 여기도 보시면 이 나무에서 여기를 잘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약 90cm에서 1년 키웠다가 잘라버린 거예요. 자, 이 나무도 보시면 완전히 잘라버렸었죠. 잘랐고 여기서 완전히 날렸던 거예요. 그래서 첫 해는 완전 실패를 했구나. 그래서 이제 산도 낮춰줄 겸 인산을 일주일에 한 번씩 비가 오나 뭐 바람이 부나 무조건 1000대 1로 해서 액체 인산을 계속 넣어줬어요. 산도도 내려가고 인산도 좀 넣을 겸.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그냥 날려버렸던 거죠. 여기서 날려버렸던 건데 이렇게 다시 잘 자라주고 있어요. 쟤도 마찬가지였어요. 얘도 키 작은 애들은 전부 보면 여기서 완전히 완전히 잘라서 이렇게 올라온 거죠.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에요. 작년에 이쪽 농장 영상을 자세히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지금 상태가 뭐라고 해야 되나, 건강함이 느껴지죠. 작년에 비하면, 작년 요맘때 비하면. 그리고 좀 전에 소개시켜드린 첫 번째 농장하고도 물론 이제 첫 해에 워낙 고전하고 이제 비실비실 힘들어해서 아래쪽 눈 다 털리고 뭐 이런 건 있는데, 지금 상태로 봐서는 굉장히 건강해요. 잎들도 건강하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갈반병 비슷한 것도 이제 전혀 보이질 않아요. 보이질 않고, 이쪽은 신경 쓰는 게 선녀나방, 그 다음에 순나방이 아주 심하게 덤비더라고요. 그 정도만 신경 쓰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잡초 한번 깎아주면 될 것 같고, 보면 전반적으로 건강함이 느껴지죠. 그래서 물론 인산을 저쪽 농장 1농장도 같이 관주를 해줬어요. 그런데도 이쪽만 이제 제대로 탄력을 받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체리 2년차 7월달 모습 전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